안녕하세요, 고릴라입니다. 오늘은 케이 쓰리, 케이 쓰리 신형 전 범퍼 탈거와 라이트 탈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케이 쓰리도 마찬가지로 이전에 반바 승용차 탈거한 것처럼 크게 어려움 없이 탈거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는 휀다가 사고난 차량으로 인해서 이렇게 휀다가 띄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크게 어려울 것 없이 여기 반바 끝에 왼손 쪽 보시면 그 안쪽에 스크류로 또는 십 밀리미터 스크류로 고정되어 반바와 휀다 쪽에 고정되어 있는 브라켓을 풀어주시고, 밑에 휠하우스 카바 쪽에 fastener 키, 그 다음에 로어 커버 쪽에 fastener 키를 탈거해 주신 다음에 위에 반바 상부 쪽에 십 밀리미터 볼트를 풀어주시면 쉽게 반바를 탈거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은 옆에 운전석 쪽에 휀다, 휀다와 반바를 고정하는 십 밀리미터 볼트를 풀어주시는, 풀어주는 영상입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아도 딱 보시면 십 밀리미터 볼트와 휠하우스와 반바 쪽에 붙어있는 휠하우스 카바 쪽에 화스너, 화스너를 탈거해 주시고, 로어 쪽 휠하우스 로어 쪽 카바를 반바 쪽에 붙어있는 거를 fastener 핀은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반바 상단, 상단에 shroud 쪽 카바 있는 쪽으로 십 밀리미터 볼트 네 개를 탈거해 주시면 됩니다. 탈, 지금 영상에서는 거의 볼트와 화스너를 모두 탈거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탈거하신 후 반바 끝쪽 날개를 잡으시고 힘껏 살짝 당겨주시면 반바 사이드 쪽, 휀다 쪽에 있는 반바가 탈거가 됩니다. 이때 반바 탈거 순서는 휀다 쪽에 양쪽 휀다 쪽 먼저 반바, 휀다 쪽에 반바 브라켓이 붙어 있기 때문에 그 양쪽 날개 반바 사이드 카바 쪽을 먼저 떼신 후에 반바를 탈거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 범퍼 볼트를 풀으신 상태에서 양쪽 사이드 상단의 범퍼를 임시적으로 고정하는 키를 살짝 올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범퍼 사이드 쪽을 풀어주시면 쉽게 범퍼 양쪽이 탈거가 됩니다. 뭐 범퍼를 깨졌거나 혹시 범퍼에 뭐 엘이디 작업을 하시거나 하실 때 범퍼 탈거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범퍼 탈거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주시면 잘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범퍼를 뜯어내신 다음에 이 안개등, 안개등 및 전방 감지 센서 커넥터를 탈거해 주시면 범퍼 탈거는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이렇게 보시면 은근히 간단하게 운전자분들도 누구나 범퍼를 탈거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트 탈거 방법은 범퍼를 안 뗀 상태에서도 라이트를 탈거할 수가 있으며, 또는 뭐 라이트 전구 교환할 때 라이트를 탈거되는 상황이 됐을 때, 이럴 때 라이트를 탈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올-, 사-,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케이쓰리 라이트는 십 밀리미터 볼트 두 개와 십이 밀리미터 볼트 하나를 푸신 다음에 밤, 라이트 하단 쪽에 범퍼 고정 브라켓을 힘껏 잡아 당겨 주시면 라이트를 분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커넥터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운전석 라이트도 마찬가지로 십 밀리미터 볼트 두 개와 이 운전석 라이트 쪽에는 자기진단 커넥터가 있기 때문에 자기진단 커넥터 확인, 그 다음에 휀다 쪽에 붙어있는 십이 밀리미터 볼트 라지에이터 쪽 에프이엠 쪽에 십 밀리미터 볼트 두 개를 풀어주신 다음에 라이트를 앞쪽 방향으로 브라켓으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 방향으로 힘껏 순간 힘을 이용해서 순간 당겨주시면 라이트를 쉽게 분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운전석 같은 경우는 뭐 에어클리너, 퓨즈 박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라이트 전구가 나가게 되면 쉽게 교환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이트를 탈거하셔서 라이트 전구를 교환할 경우에 매우 용이하게 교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라이트를 끼실 때는 분해 역선으로 고정 브라켓 쪽과 휀다 쪽에 홈이 있습니다. 홈을 딱 보시고 툭 쳐주시면 브라켓이, 라이트 브라켓이 휀다 쪽 브라켓에 고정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십 밀리미터 볼트, 십이 밀리미터 볼트를 가 체결하신 다음 휀다 쪽을 라이트와 휀다의 단차가 잘 맞도록 라이트를 쪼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릴라diycar의 케이쓰리 반바 탈거와 라이트 탈거 및 조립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힘이 되는 구독 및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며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